네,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을 필두로 한 오천피 천스닥 달성. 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지수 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지, 건강한 상승장의 조건은 무엇일지 이분을 모시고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석원 전 에스케이증권 미래전략부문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아, 대표님 참 오랜 시장, 우리 시장을 지켜보신 분으로서 어, 지금 또 이제 코스피도 어, 다시 오천 선을 회복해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오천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 천스닥으로 계속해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지 어, 좀 느낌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현재 좀 시, 우리 시장 상황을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예, 일단 뭐 굉장히 기쁜 일이죠. 아, 그리고 어, 작년에 이 대선 이후에 오천 얘기가 나왔을 때만 해도 사실 어, 이번 임, 임기 내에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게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돼서 특히나 작년 말에 지금 사천이백 좀 넘었었거든요.
음, 네, 예,
사천이백십사인가 그랬었는데 벌써 한 달도 채 안 된 기간 동안에 <laughs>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어, 오천이 됐다는 게 속도 면에서도 그렇고 일단 상징성 측면에서도 그렇고 기쁘기도 하면서 좀 당혹스럽기도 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어, 이제 좀 뜯어서 보면, 어, 이게 굉장히 과열이냐 아니냐 이렇게 판단을 해봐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런데 보는데도 이렇게, 어, 스-, 이 일반적인 상승장에서 과열이 당연히 이렇게 끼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이상으로 뭐가 굉장히 과열되어 있느냐 이런 느낌이 잘 안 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번 상승은 일단, 어, 뭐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럽고 한 부분들, 그리고 또 그게 일정 부분 이제 되돌려줘야 될 부분도 있겠죠.
네.
그런데, 어, 전반적으로 보면, 어, 굉장히 잘, 어, 탄탄하게 구조적인 어떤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어느 정도 과열로 볼 수 있는 어떤 시각도 있겠습니다만 그렇게는 또 보이지 않고 또 안정적으로 탄탄하게 오르고 있다라고 전반적으로 평가를 해주셨는데, 사실 뭐 최근에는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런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랠리가 이어진 원동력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수급상으로 보면야 뭐, 어, 외국인이 파는 것 이상으로 더 강, 강하게 그 가격을 올려가면서 사는 수요들이 있었다는 얘기죠.
네.
거기에는 국내 기관도 있을 것이고 또 국내 개인 투자자들도 있을 겁니다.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어, 지금도 완전히 코스피는 앞으로 뭐 계속 미국보다 괜찮을 거야, 뭐 글로벌 관점에서 제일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많은 분들은, 어, 많이 올랐으니까 어, 이거는 위험해.
음. 네.
오히려 인버스로 투자를 해볼까? 이제 이런 생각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자꾸 자꾸 어, 내 예상과는 다르게 시장이 올라가게 되니까 이제 동참하는 개인들의 범주가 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작년에도 사실 여러 차례에 걸쳐서 외국인들이 사기도 했지만 매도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던 건 결국 이제 수급적인 측면에서의 그런 어떤 힘들이 계속 내부에서 작동하고 있었다는 게 있을 거고. 근데 뭐 그냥 괜히 수급이 작동하는 건 아닐 거잖아요.
네.
어, 결국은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향 조정되고 있다는 사실. 결국 펀더멘털 측면에서의 증시가 이제 가격이 오르면 사실 이익이 같으면 비싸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가격이 오르면서 같이 또 이익도 그거보다 더 늘어나는.
음.
그래서 어, 계산을 해보면 피이알로 이제 대표가 되는 어떤 주가 수익 비율 같은 그런 성장성 지표들이 다 도로 과거 평균 정도 수준으로 돌아오는 이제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계속 수요가 유입되는 이런 음, 현상이 나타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글로벌 시장이 미국을 중심으로 꽤 올랐거든요.
네. 예.
근데 우리나라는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 초, 한 사월 전이죠. 그때까지는 그냥 <laughs> 박스권이었어요.
참 안 올랐죠. 예.
이천 대 초중반에서의 박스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또 한꺼번에 이렇게 밀어 올리려는 수요들. 그게 이제 결국은 이렇게 올랐는데도 아직은 좀 싸. 딴 나라 봐봐. 이 정도 올랐는데 우리는 아직 이 정도뿐이 안 올랐네? 이런, 이런 이제 심리들을 계속 자극할 수 있었다. 그래서 어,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자, 작용한 게 지수 전체를 이렇게 빨리 올리는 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전반적으로 뭐 주가 상승, 어떤 기대감뿐만 아니라 실적이 뒷받침이 되고 있고 어떤 시점, 글로벌 시장에서의 우리 시장이 그동안 저평가받았던 부분들이 반영이 된 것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뭐 시장에서는 이번 지수 상승과 관련해서 빈수레 랠리냐 아니냐 여러 가지 논쟁이 있는데 그러면 음, 말씀해 주신 대로는 빈수레 랠리는 아니다라고 정리하면 될까요?
그렇죠. 예, 빈수레 랠리라는 건 사실 실적이 이 별로인데 그냥 가격만 막 끌어올리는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시장의 어떤 구조적인 흐름의 변화 이런 것들은 관찰이 안 되는데 어, 그냥 일종의 이제 거품이 끼는 거죠.
음. 네.
어, 그런 물론, 물론 이제 거품은 그 나름대로 항상 이유가 있지만, 그리고 또 요번에 이 특징 중에 하나는 급등이라는 게 버블이 아니면 보통의 경우에는 위기 후에 반등일 때가 급등이 나타나거든요.
음, V자 반등 이런 것들이요?
네, 근데 그런 게 둘 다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이 계속 그 이 오르면서 지금 주가가 같이 올라서 최근에 제가 다시 보니까 증권사들의 이제 이익 전망치가 얼마나 맞느냐, 이거는 이제 둘째 문제고, 어, 일단 이익 전망치 자체를 이렇게 환산해서 어, 계산을 해보면 십이 개월 포워드 피이알이 여전히 뭐 한 십이 배?
네.
이 정도뿐이 안 돼요.
음.
지금 주가 상황에서.
네.
그 얘기는 우리가 지난 한 십 년간을 놓고 보면 좀 낮아졌을 때는 한 뭐 열 배 좀 밑으로 갔다가 한 열세 배 갔던 이런 현상들에서의 그냥 중심값보다 좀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죠. 근데 사실 피이알이라는 수치로 보면 선진국은, 어, 노는 이 범위가 다르잖아요.
네.
예, 낮아져도 한 십오 배, 높아지면 미국처럼 막 이십 몇 배처럼 이렇게 간단 말이죠.
<laughs>
이제 이런 걸로 보면 어쨌든, 어, 실적이 뒷받침된 어떤 그런 상승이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걸 빈수레 랠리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뭐 최근에 어떤 상승장과 비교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지난 코로나 팬데믹에 말씀하셨던 어떤 V자 반등 또 동학 개미운동이라고는 어떤 유동성 장세와 지금 시장의 상승을 비교하자면 어떤 차이가 궁극적으로 있을까요?
네네. 네, 결국 실적이고요. 그래서 실적과 관련된 시장이기 때문에 양극화도 나타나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또 제가 아직 거품으로 얘기하기 좀 어렵다는 거고, 그 사실은 모두 다 떨어져서 모두 다 충격을 받은 시점에서 이제 유동성을 푸니까 반등하는 어떤 위기 이후의 반등 시점은 좀 차치하더라도 유동성 장세라고 하면, 아, 특징이 이제 몇 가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대부분의 종목이 다 같이 오르는 거죠.
네. 네.
예, 왜냐하면 돈이 많아져서 이것도 싸 보이고 저것도 싸 보이고 돈 가치 대비해서는 이 주식이라는 자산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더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음. 네.
이제 그런 현상하고 금리가 낮아지거나 유동성이 좋을 때 영향을 받는 것들이 주로 이제 굉장히 미래에 있는 이 이익을 땡겨오는 거라서 바이오나 또 뭐 이차전지나 이렇게 지금은 실적이 별론데 저 뒤로 가면은 이 실적이 많이 나올 거야 이런 이제 종목들이 올라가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지금은 실제로 실적이 눈에 가시성이 있는 그리고 성장 스토리가 굉장히 탄탄한 이런 쪽으로 지금 계속 순환이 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은 어, 과거 우리가 경험했던 급등기하고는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다.
네.
뭐 어떤 이 주가 상승기에도 당연히 실적이 좋아지는 거는 맞아요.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그런 환경이 이렇게 되는 건 맞는데 그걸 딱 선별적으로, 어, 지금은 좋은 쪽은 좋지만 안 좋은 쪽은 안 좋잖아요.
음.
그래서 작년 내내도 보면 어, 반도체를 제외하고도 상당히 여러 업종들의 이익에 대한 전망치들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반면에 이제 나쁜 쪽은 나쁜 겁니다.
음.
그 내수 나쁘죠. 예, 그래서 좀 연결시켜 생각해 보면 잠재 성장률 낮은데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우리가 성장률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주가는 떨어질까 이렇게 보시기도 하시거든요. 이게 과거에 워렌 버핏식 사고방식으로 보면 명목 지디피 대비해서 시가총액 비중이 어느 일정 정도를 넘어서게 되면 그건 다시 조정해 오더라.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엔 어, 세상에 약간 바뀐 걸 약간 좀 음, 반영하지 않은 거라고 봐야 되겠죠.
아. 음.
미국이 이미 그거를 한참 넘어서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globally 좋은 기업들 미국에서 상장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런 globalization이라는 게 내수 경제와 무관하게 글로벌 통으로 이제 작동을 하는 상황이에요.
네.
우리나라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연동된 기업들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내수는 어떤가요? 내수 나쁘거든요.
음.
아, 저도 형편이 안 좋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 개인들이 뭐, 어, 형편들이 그렇게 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돈을 버는 데들은 계속 번다는 겁니다.
<laughs> 다들 그러시죠. 예. 음.
이거는 연결시켜 보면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양극화, 뭐 이런 양극화들이 벌어지는 그냥 자연스러운 지금 그런 구조인 거예요. 예, 이런 구조 하에서는 어, 충분히 시총 상위 종목들로 이루어진 주요 실적 좋은 업종들로 주가가 끌어올려지기 때문에 지수 자체도 같이 빠르게 올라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과거 상승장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음.